안녕하세요, 냠영입니다. 오늘은 더현대 서울에서 유명한 베이커리 맛집 네 군데에서 인기 메뉴로다가 모아봤습니다. 사실은 요 앞쪽에 보이는 초코 묻어져 있는 세 종류 있잖아요. 요게 고디바 베이커리라는 곳인데 여기 거를 한 구독자분께서 예전에 한번 요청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때가 아마 학생들 방학 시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왠지 일찍 가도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삼월 되자마자 평일 오픈런으로 다녀와 봤습니다. 근데도 사람이 많더라고요. 다행히 고디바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런던 베이글에서 대기가 있었습니다. 구매하면서 소소한 브이로그를 먹방 브이로그로 한번 담아봤으니까 그거는 영상 한번 참고해보시고 오늘은 먹는 거에 한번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퓨어한 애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테디뵈르 하우스라는 곳에서 사온 크로아상입니다. 여기 제일 베스트 메뉴가 크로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왜 크로아상도 바삭한 류가 있고 겉바속촉이 있잖아요. 저는 겉바속촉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얘는 굉장히 바삭해 보이거든요. 맛이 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겉바속촉보다는 얇은 겹겹이 약간 바삭바삭한 그런 질감? 우유. 음, 교과서적인 정석에 가까운 크루아상 맛에다가 겉에 달달하면서도 버터의 풍미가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맛입니다. 음. <laughs> 다 먹고 싶은데 딴 것도 먹어야 되니까 아껴 먹을게요. 그 다음 요 아이도 테디뵈르 하우스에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메뉴였을 거예요. 피스타치오 퀸아망입니다. 진짜 빼곡하게 많이 들어있죠. 퀸아망도 무지무지 좋아하거든요. 너무 기대돼. 그리고 사이즈가 진짜 커가지고 실물 보고 진짜 놀랐어요. 냄새도 너무 좋아. 잘 먹겠습니다.
음, 여기 거는 대체로 바삭한 느낌을 많이 살리네요. 완전 바삭해요. 그리고 저는 많이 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달고 피스타치오 본연의 맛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음, 얘 괜찮다. 요즘에 두바이 초콜릿부터 시작해가지고 피스타치오 디저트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사람들 중에 그런 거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고급져, 고급져. 안 단데 이 피스타치오 맛이 많이 나니까 되게 고급져요. 음, 크루아상도 그렇고 얘도 겹겹이 공기층이 되게 잘 살아있네요. 겉에는 완전 바삭했는데 안에는 그래도 덜 바삭해요. 개인적으로는 바삭한 식감보다 이런 식감을 더 좋아하거든요. 둘 다 즐길 수 있어서 크루아상보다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그리고 요 잼 같은 게 발려져 있는데 조금 덜 발린 부분도 있고 조금 많이 발린 부분도 있는데 많이 발린 부분을 먹으면 단맛이 좀 더 많이 나서 먹으면 먹을수록 단맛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 음, 얘 맛있다. 그 다음에는 스콘을 먹을까요? 베이글을 먹을까요? 베이글이 너무 기대되니까 뒤로 미룹시다. 이 아이는 카페 레이어드에서 사온 크랜베리 크림치즈 스콘입니다. 제가 솔직히 스콘을 많이 먹진 않거든요. 목 맥히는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는 꽤 오래전부터 더현대 서울에서 인기 있었던 곳이었어가지고 좀 많이 궁금했어요. 스콘은 제 스타일이 아니지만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스콘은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스콘도 파는데 케이크도 팔거든요. 케이크 하나 스콘 하나 이렇게 사올까 하다가 스콘 맛집이라 해가지고 스콘으로 두 개를 사왔거든요. 아, 케이크를 하나 담아올 걸 그랬다.
고소하면서도 스콘의 그 식감도 나고 크랜베리가 은은하게 상큼함을 주면서 중앙 부분에 크림치즈가 있거든요. 근데 산미 강한 그런 크림치즈는 아닌데 이 크림치즈 부분을 먹으니까 뭔가 밀가루 덜 익힌 듯한 그런 느낌이 나서 잘 모르겠어요. 이 어떡해. 제가 개인적으로 직원분이 되게 친절하면 그 가게에 애정을 막 쏟거든요. 이 카페 레이어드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셨어가지고 엄청 기대를 했는데 다음에는 조각 케이크를 사 먹어야겠어요. 조각 케이크도 진짜 종류 많고 맛있어 보였거든요. 얘는 그 직원 언니한테 개인적으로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해가지고 추천했던 것 중에 제 스타일인 애를 가지고 왔습니다. 얼그레이 스콘입니다. 위에 올라간 건 뭘까요? 음! 크림치즈랑 생크림이랑 섞인 것 같은데 생크림이 더 많이 느껴지고 얼그레이가 들어가서 은은하고 좋은 향이 막 나요. 아, 반이 안 잘리는군. 그냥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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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그레이 향이 이 빵 속에서도 같이 확 나가지고 맛있어요. 위에 얼그레이 색깔로 올라가져 있는 거는 초코 같거든요? 얼그레이 초코 같은데 그 맛이 그렇게 세진 않고 전체적으로 풍미가 느껴진다, 그 정도? 음, 제가 얼그레이를 좋아해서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다만 제가 목 맥히는 빵을 안 좋아해가지고 스콘 자체가 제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스콘 좋아하는데 얼그레이도 환장한다 하시면 어, 요거 꼭 드셔보세요. 추천 추천. 그 다음에 대망의 런던베이글뮤지엄 베이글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막 서치를 해봤을 때 이 블루베리 베이글이랑 감자치즈 베이글 요 두 개가 진짜 픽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얘 두 개만 들고 올까 하다가 크림치즈 중에서도 메이플 피칸 크림치즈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런 또 기본 베이글에 또 이렇게 발라서 먹어줘야지 싶어가지고 세 개를 가져왔습니다. 요 아이들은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데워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하나씩 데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베이글입니다. 때깔 좋아, 와우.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뭔가 버터스러운 고소한 풍미가 가득한데 그 버터가 일반적인 버터 향이 아니라 유니크함이 살짝 더해진 버터 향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식감이 겉에는 조금 질깃하고 안에는 부드럽고 딱 바라던 그런 베이글 식감이에요. 음. 너무 질깃하거나 딱딱하면 저는 싫더라고요. 딱 좋아요. 음. 그리고 결이, 요 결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빵 자체가 맛있어요. 기본 빵, 베이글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환장하시겠네. 왜 대기를 하는지 알겠다. 일단 요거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볼게요. 다 못 먹을 것 같으니까 반만 잘라가지고. 음. 딱 요 정도만 데워왔어요. 메이플 피칸 크림치즈. 요렇게. 데운 상태에서 그냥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음, 약간 특유의 향이 있는데? 이거 무슨 향일까요? 맛있다. 음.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먹으면 맛있습니다 했던 빵들은 거의 다 그냥 먹었을 때는 별로였고 돌려 먹으니까 그제서야 아, 이 맛이네 싶었었는데 요 베이글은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안 돌려 먹어도 맛있었어. 이렇게 떠가지고 아까운 피칸 여기다가 발라가지고 우왕 이렇게. 음, 너무 맛있다. 음. 피칸에 약간 달달한 것들이 이렇게 졸여져 있는 느낌? 코팅되어 있는 느낌? 그렇거든요. 그래서 식감도 더 좋고 달달하고 크림치즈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빵에 발라 먹으면 말해 뭐해. 너무 맛있다. 기회 되면 한번 먹어볼만 합니다. 대기가 있더라도. 저는 대기를 한 이십오 분 정도밖에 안 했어서 괜찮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심하면 막 두 시간씩 기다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평일 오픈런으로 캐치테이블, tabling 걸어놓고 가시는 게 필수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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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치즈도 맛있네. 일단은 다음 또 먹어볼게요. 감자치즈 베이글 먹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의외였어요. 요게 거의 베스트 원인 것 같더라고요. 늦게 가면 얘는 품절돼서, 에이, 죄송해요. <laughs> 늦게 가면 품절돼서 얘는 만나지 못한다고 막 그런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음, 음, 안에 감자가 들어있구나. 와우. 음, 고소 고소 고소. 먹어보겠습니다. 음, 얘는 부드러워요. 쫄깃 부들. 왜 감자 무스 들어가면 짭짤한 맛이 많이 나는 곳이 있잖아요. 얘는 짭짤한 맛이 그렇게 많이 안 나고 디저트에 딱 융화 잘 된 그런 맛. 맛있네. 그리고 이 빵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쫄깃함을 갖고 있는 부드러움? 얘도 돌려오겠습니다. 얘는 필수야. 전자레인지 돌려 먹는 거. 아까 너무 뜨거웠어서 딱 십 초만 돌렸습니다. 음, 맛있다. 요 안에 있는 감자 무스랑 빵이 식감이 같이 어우러지게끔 부드러워요. 되게 매력있고 퀄리티 좋고 맛있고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달달한 빵을 더 좋아하는지라 방금 먹은 이 오리지널 기본 베이글에다가 달달한 메이플 피칸 크림치즈를 발라 먹는 게 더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 기본 베이글에서 나는 그 런던 베이글 뮤지엄만의 풍미, 향이 느껴지는 요 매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얘는 다소 이제 다른 곳에서도 시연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나가지고 음... 베스트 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은 런던 베이글 뮤지엄의 블루베리 베이글. 얘도 맛있다는 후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겉에 시럽이 가득 발려져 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어머나, 블루베리 맛이 진짜 진해요. 음, 얘도 살짝 돌려볼게요. 되었습니다. 감자랑 이 블루베리를 먹어보니까 그 재료 본연의 맛을 원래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거를 먹었을 때 큰 만족감을 느끼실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블루베리 퀄 자체가 좋은지 되게 인위적이지 않게 퓨어하게 상큼하고 달달하다랄까요? 음, 요 런던 베이글 뮤지엄은 기본 빵 자체가 너무 맛있기 때문에 기본 빵에 크림치즈를 발라 먹거나 본인이 평소에 좋아하시는 것들이 곁들여진 메뉴를 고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대망의 오늘의 주인공 고디바 먹어보겠습니다. 고디바가 만든 소라빵. 이름 되게 정직하지 않아요? 고디바가 만든 소라빵이라니. 근데 얘는 후기 찾아봤을 때 빵은 그렇게 맛있지 않대요. 안에 들어가 있는 초코가 되게 고퀄이라고 듣긴 했는데 그래도 이따 궁금하잖아요. 고디바 베이커리. 요런 초콜릿 싫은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초코가 두 번째 줄부터 시작하네. 이게 위에가 너무 크림이 많으니까 밑에 크림 없는 부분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거든요. 음, 음, 안에 초코칩이 씹혀요. 음, 빵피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려나 했는데 그렇진 않아요. 그냥 평범한데요? 음, 근데 진짜 달아요. 그리고 확실히 퀄리티가 좋네. 초코 퀄리티가. 크림 질감은 약간 슈크림이 섞인 듯한 그런 질감? 푸딩 질감이 살짝 들어간? 초코 맛 자체는 다크하지 않은 밀크 초콜릿, 코코아? 약간 그 계열인 것 같아요. 초코 맛 자체는 그렇게 부담스럽게 달고 그러진 않는데 이 식감 때문인가? 뭔가 왜 느끼하죠? 저는? 음... 제가 후기를 먼저 찾아봤던지라 그렇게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있었어서 괜찮게 먹는 것 같은데 만약에 기대를 많이 하고 얘도 막 대기를 하고 그랬으면 좀 실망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그 다음 얘는 가나 카카오 사십 퍼센트 초코 소라빵입니다. 얘가 방금 먹은 고디바에서 만든 소라빵이랑 비슷할 것 같아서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소라빵만 맛있대요. 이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가 있는 거 보고 뭔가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응? 우와! 크림이 좀 다르다. 하얀 색깔이다. 음! 얘 왜 이렇게 초코 맛있어? 우와! 똑같은 초코인 것 같은데 얘가 왜 더 맛있게 느껴지죠? 크림에서는 초코 맛이 그렇게 많이 안 느껴지고 이 앞에 발려져 있는 그 초코 코팅이 되게 맛있어요. 얘 식감도 약간 푸딩스럽거든요? 이 식감이 제 취향이 아닐 수도 있겠다 싶어요. 뭔가 부담스러워. 마지막 남은 고디바 벨지안 다크 초콜릿 뺑오 스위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 제가 뺑오 쇼콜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 그냥 기본 빵에 안에 초코 들어있는 거랑 빵 자체도 초코인 거랑 이렇게 두 개 있었는데 완전 초코 초코로다가 먹어보자며 요 아이를 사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겉에 이 결 따라 약간 단단하게 까작까작한 그런 식감이고 안에는 부드러워요. 그리고 초콜릿은 약간의 다크함이 섞인 그런 맛이어가지고 살짝 고급진 느낌? 소라빵보다? 제가 이 소라빵 두 개가 크림 질감이 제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근데 얘는 크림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살짝 다크한 게 잡아주기도 하면서도 이 겉에 바삭바삭한 그 느낌까지 해가지고 소라빵보다 훨씬 맛있어요. 저 입에는. 음. 음. 아무래도 초코가 메인인 곳이다 보니까 빵 맛보다 초코 맛을 메인으로 두고 먹어야 될 것 같고, 빵 맛집을 찾으면 개인적으로는 런던베이글뮤지엄 아니면 테디베르, 여기가 빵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달어. 요즘에 진짜 많이 단 거를 못 먹는 것 같아요. 빵과 초코의 비율이 적절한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더현대서울의 베이커리 맛집 네 곳에서 인기 메뉴를 조금씩 가져와다가 먹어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맛있었던 거는 런던베이글 뮤지엄의 이 기본 베이글에다가 메이플 피칸 크림치즈를 발라 먹는 것도 되게 맛있었고, 이 블루베리도 괜찮았고요. 테디뵈르 하우스에서 크루아상이랑 피스타치오 퀸아망 요거 맛있었고, 카페 레이어드에서 얼그레이 스콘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진짜 퀄리티가 다 높았었거든요. 그래서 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다섯 개 중에서 one pick을 뽑아보자면 음, 요 세트랑 요 피스타치오 퀸아망 요렇게 고민이 된단 말이죠. 음, 이렇게. 와, 어렵다. 평소에는 퀸아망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잼 같은 거 올라가져 있는 요런 거를 주로 먹었어서 얘가 평소 스타일이긴 한데 요 런던베이글 뮤지엄 기본 베이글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 공동 일 위 하겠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땡기는 게 다를 것 같아요. 네. 음... 요것도 한 입 더 먹고 싶어요. 음... 향이 진짜 좋아요. 음. 아, 이제 또 남은 거 잘 보관해놨다가 아침에 달달한 커피랑 하나씩 꺼내 먹어야겠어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